올 초 교외선 재개통 이후 양주시는 지역 관광 활성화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의 이목을 끌려면 관련 콘텐츠 개발이나 홍보 등이 중요할 텐데요. 양주시와 코레일이 관광 활성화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엄종규 기자입니다.
지난 2월 말 기준 교외선의 하루 평균 이용자는 약 486명. 특히 주말 이용객 평균이 870명으로 평일에 비해 3배가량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곧 주말 관광용으로 교외선이 더 많이 활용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양주시도 장흥 등 지역 내 기존 관광지 활성화에 있어 교외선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교외선을 활용한 관광 콘텐츠 개발은 필수. 코레일 관광개발이 양주시와 손을 맞잡았습니다.
교외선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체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내부에서 이제 경기 북부를 전담하는 인력을 둬서 좀 전문적으로 개발도 하고 필요하면 이제 강원도에서 했던 커플 열차처럼 좀 이슈가 될 만한 상품까지 열심히 개발하고, 양주만 해도 뭐 서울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존에 있는 인프라를 외국인 관광객 포함해서 관광 상품의 본인들의 코스에 일부러 소개할 수 있는.
양 기관은 지역 맞춤형 콘텐츠 개발과 운영, 관광상품 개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양주시도 이를 통해 교외선을 활용한 관광객 유치에 힘쓴다는 방침입니다.
장흥이 상당히 지금 이런 관광면에서 많이 지금 진짜 침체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그 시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런 새로운 일단 그 활로를 좀 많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교외선이 개통이 됨으로써 우리 시민들이 상당히 그 기대를 많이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다시금 그 옛 그 장흥의 명성을 되찾고 많은 분들이 올 수 있는 그런 그 우리 장흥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좀 상당히 많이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주시는 교외선이 관광 역할 외에도 장흥 지역 택지 개발과 함께 향후 주요 수송 교통수단으로서의 역할도 기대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